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. 아, 다른 게 아니고요. 제가 유튜브 사이트를 보다 보니까 어, 미국이나 중국에서 어, 벌 먹이로 바나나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시험을 한번 해보려고요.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이 바나나를 먹이를 주니까 얘네들이 소화력도 좋고 에너지가 충전이 돼서 어, 풍미를 잘한다고 해요. 한 뭐 이십 퍼센트? 이십 퍼센트를 더 잘한다는 그런 거죠. 그러면 그만큼 벌이 활력이 있다는 얘기인데, 또 중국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얘기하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시험해 보려고 이렇게 동네 이장님도 오시고 또 저희 차도에서 한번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.
나중에 저 채밀 했을 때 양이 늘어나는 거는 확인하시고.
아, 그 확인은 내년이나 가능합니다. 지금은 안 되고, 이거 바나나 좀 찍어주세요.
내년 가능해요? 응.
네, 요건 제가 장날 가서 샀는데 이렇게 반을 잘라서 껍질째
자, 이걸 하시겠다고 바나나를 지금 한 박스 사왔는데 한 박스 갖고 조금 모자랄 것 같다고 또 한 박스 더 산다는 얘기를 하십니다.
이렇게 해서 잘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일단 외국에서는 뭐 잘들 하고, 네, 이렇게 주면 지들이 먹을 수 있는 부분만 먹겠죠.
껍데기 채줘요? 근데 껍데기에 그 약, 그 수출, 수입할 때 약품이 묻어 있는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.
그, 네. 아, 우리 사람도 먹을 때 뭐 씻어 먹는 경우는 아니잖아요, 바나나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벌들이 얼마큼 먹는지 제가 한 이틀이나 삼 일 후에 한번 또 열어볼 거예요.
아니, 껍데기에 묻어 있거든.
근데 이게 그 유튜브 상으로는 미국에서도 그렇고 중국에서도 그렇고 엄청 좋다고 해요. 소화력도 증진이 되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영양분도 많고 해서 이걸 이렇게 한번 시도하냐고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하게 됐습니다. 아무튼
바나나는 어쨌든 사람한테도 좋고.
나중에 한번 결과를 또 한번 이렇게 촬영을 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날 더운데 몸들 잘 챙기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